지니키즈.
더위를 이기는 법. 아이야,
예, 선비님.
정말 이렇게 계곡물에 발을 담그면 더위가 가실까?
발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온몸이 금방 시원해지실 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르륵 나는 것이 어찌 이리 더울꼬?
삼복더위지 않습니까?
하긴 벌써 초복도 지나고 중복이구나.
말복까지만 견디면 이제 곧 서늘해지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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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갑다, 차가워. 정말 온몸이 시원해지는구나. <laughs>
<laughs> 정말 시원하고 좋다.
<laughs> 선풍기도 필요 없네.
그런데 아이야, 너는 덥지 않느냐?
삼복더위에 덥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그럼 너도 계곡물에 발을 담그거라.
당치도 않습니다. 저는 지금 입고 있는 삼베 옷이면 충분합니다.
삼베옷?
<laughs> 바람도 잘 통하고 피부에 닿는 시원한 느낌도 좋고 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선배님.
원 녀석도.
삼복, 일 년 중 더위가 가장 심한 시기.
어, 까실까실해.
<laughs> 그래도 모시로 만든 옷이라서 시원하지?
하긴, 이걸 입으면 밤에 잠이 잘 와.
모기만 없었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어허, 음, 음, 예. 아휴, 잠이 오는구나. 자리나 깔아보아라.
예, 선배님.
음, 그리고
어, 예, 죽부인 말이군요.
그저 여름엔 대나무로 만든 것들이 최고니라.
예,
솔솔 바람도 잘 통하고 시원한 감촉도 좋고 삼복더위를 이기는데 없어서는 안 될 대나무지. <laughs>
예.
죽부인, 더위를 식히기 위해 여름밤에 끼고 자던 대나무로 만든 물건.
대나무 베개를 베고 자자.
머리에도 바람이 솔솔 들어오게. <laughs>
어, 어? 그런데 어디로 간 거지? 어딜 갔다 온 게냐?
선비님께서 시장하실 듯하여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어허, 그러고 보니 배가 좀 고프구나. 그래, 무엇을 가져왔는고?
삼계탕을 가져왔습니다.
어? 음, 음, 아, 삼계탕?
인삼과 찹쌀, 대추 등으로 달게 속을 채워 뚝배기에 푹 고아낸 것이옵니다.
옳거니 이열치열이라고. 더운 것은 더운 것으로 다스린다는 뜻이렸다.
이열치열, 열은 열로써 다스린다.
아, 이렇게 더운데 웬 삼계탕?
여름엔 이런 음식들을 먹어야 건강해진대.
에이, 그래도 더울 때는 차가운 음식을 먹어야지.
<laughs> 아이스크림 먹는 것처럼?
어, <laughs> 형도 냉면 좀 먹어봐. 나는 삼계탕 먹어볼래.
자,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자꾸나.
예.
이제 말복만 지나면 곧 가을이 오겠지?
이런 식으로 더위를 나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겠지요.
아, 오늘 저녁은 뭘 먹는다고 하더냐?
팥죽을 쏜다고 합니다. 팥죽을 먹으면 병에 걸리지 않고 더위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호, 그래. 맛있겠구나.
예.
어우, 더우니까 나가기가 싫다.
어, 더우니까 짜증만 나고 어서 여름이 가버렸으면 좋겠어.
아, 그래도 집에만 있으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형, 어, 우리 나가서 조금만 놀다 올까?
조금만?
응! 놀다가 너무 더우면 물놀이도 하자. 어때?
<laughs> 그래, 좋아. 물에 발을 담그면 시원하니까.
저녁에는 삼계탕도 먹자.
난 냉면을 먹어볼까? <laughs>